네, 안녕하세요. F, 매치 십삼 FC 바로서와 FC 마하나임의 경기가 잠시 후 디모데 스타디움에서 펼쳐질 텐데요. 양팀 모두 승리를 원하고 수중전인 만큼 많이 재밌는 경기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잠시 후 김현찬 해설위원과 함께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네, 오프닝을 잘 마무리를 해주셨고요.
아, 처음이라.
제가 이제 오프닝을 제가 맨날 제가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새로운 중계 해설위원님이 또 오셨기 때문에 오늘 특별하게 또 오셨기 때문에 한번 이제 진행을 해봤는데 잘하셨습니다.
그쵸.
그리고 어, 왜 앞뒤가 똑같은 온유 온유가 나왔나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는데 잠시 제 옆에 짝꿍이었던 이존 해설위원님께서 어, 사정이 생기셔서 학교에 못 오셔가지고 그래서 아마 당분간은 이 체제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아, 처음이라 많이 떨리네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익숙해지도록 저희가 더 맞춰보고 또 가끔은 또 이제 약간의 어, 미스나 뭐 약간 어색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거를 이제 잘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오늘은 비가 많이 와요. 좀 분명히 아까는 적게 왔거든요.
아,
그래서 진행을 시켰는데 갑자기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그러나 저희는 취소는 하지 않았습니다. 저 거의 처음일 거예요. 이렇게 비, 그러니까 애초에 시작부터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진행시킨 적은 거의 처음이고, 네, 그래서 오늘 경기 유독 기대가 되고, 에프씨 마하나임 경우에는 어, 오늘 승리를 할 경우에 삼 위 이상은 확보를 하기 때문에 에프씨 마하나임 경우에는 포스트시즌 가려면 무조건 이겨야 되는, 그래야 되고, 그리고 에프씨 바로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정규리그 일 등 확정이지만 뭔가 무패, 무패로 일 등을 마무리하고 싶어하는 선수들의 그런 마음색을 좀 봤어요, 제가.
맞죠, 맞죠. 그쵸. 이겨야죠, 이겨야죠. 아,
그래가지고 아, 그렇다면은 아, 오늘 경기 양팀 다 치열하겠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에프씨 마하나임 같은 경우에 신정희 선수가 없어서, 아, 네, 신정, 신정희 선수가 없어서 지금 보면은 그 뭐냐, 네, 김선우 선수가 같이 함께 오게 됐습니다.
오늘 아주 치열하겠구나. 선우? 김선우. 김선우 선수.
비가 많이 와서, 아, 제가 지금 하수구 쪽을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 여-, 솔직히 말하면 선수들이 아무리 중요한 경기라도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서는 많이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많이 미끄럽습니다. 그쵸.
특히 하수구 쪽 부분에서는 제가 여기 한번 찍어봤는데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아, 아, 아무도 안 다치고 아주 좋은 경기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네. 아니, 뭐 평소에 축구 보시잖아요. 그.
아, 저 축구 많이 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리가 뭐, 어, 중계는 처음이시지만 뭐 그 막 듣는 축구 용어들 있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그런 거. 그런 거 한번 써먹어 보세요. 한번, 한번.
아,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마하나임 열시, 어, 마하나임 이제 단단하게 다들, 아, 감독님들이 함께 계시네요. 지금 무사한 때문에.
아, 아주 다정다감한 서진혁 감독님과 <laughs> 백승현 선생님의 모습인데 아주
이게 <laughs> 맞나? 네, 나중에는 다시 흩어질 수도 있어요. 서로 멀어질 수도 있어요. 경기 양상에 따라서 양팀이 멀어질 수 있습니다.
아, 모두가 행복한 경기가 되면
비가 많이 오는 가운데 선수들 다치지 않고 오늘 경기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손정민도 돌아왔네요, 오늘.
어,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성은아 바로 때려봅니다. 아, 비가 와서 바운드가 많이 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땅볼로 인한 공이 골키퍼에게는 변수가 될 거예요, 아마.
아, 그쵸.
왜냐면 미끄럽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그 공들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오늘 아마 선수들이 땅볼로 많이 깔아차지 않을까.
저 잡기도 힘들 거고. 아,
성은아 등지고 한유찬 때립니다, 바로.
와,
어, 공 아직 살았죠? 어우, 네, 윤시원 앞으로 정현준.
윤시원
네, 손정민이 커버해줍니다.
어, 골 지켜냅니다. 아, 골키퍼들 공이 많이 미끄러운가 봐요.
네, 한유찬.
윤시, 아, 놓칩니다.
아, 네. 이게 뭐 호흡이 안 맞는 것도 좀 약간 있었긴 한데 공도 미끄럽다 보니까 이 인사이드로 받는 게 어려울 거예요.
많이 미끄러워요, 지금. 바, 하는 게 어렵죠. 오, 쳐냅니다.
어우, 네, 이성환. 네, 성은원. 어우, 위험해요, 위험해요. 미끄러워요. 어우, 네.
오, 윤호연.
돌파 시도해봤는데 윤호연 바로 때립니다.
아, 윤호연 선수의 슈팅은,
근데 비가 오나 안 오나 그냥 때리네, 일단. 근데 잘, 너무 좋잖아요, 슈팅력이.
그니까요, 슈팅력이 너무 좋습니다. 김건명. 오, 유찬, 한유찬 선수!
어우, 네. 오, 한유찬! 백힐 됐어요.
오!
성은환!
오!
꺾어주는데! 아, 조금 멀리 있습니다, 선수가.
아,
공간을 봤는데 그 공간에 있지 않았어요. 아마 오늘 중계 소리에 빗소리가 좀 같이 들어갈 것 같아요. 감성 있는 중계 소리. 네, 오!
아, 아,
오, 이게 만약에 이건수가 퍼스트 터치를 완벽하게 했다면은 또 위험한 찬스가 될 뻔했던, 어, 그런 김건명이죠?
선수가,
아, 빨리 차야죠.
어, 윤호연 선수 튀어냅니다.
사실 끌면은, 오!
오! 오!
오, 이건수!
오! 오! 없, 없, 없.
아, 골이네요. 아, 저는 이게 옆금으로 들어간 줄 바-, 제가 솔직히 말해 정확히 안 보였어요.
골입니다. 와!
왜냐면 터닝 돌면서 하는 자세가 안 보였는데, 아, 이건수 선수! 그러면은 지금 리그 몇 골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네, 엄청난.
벌써 몇 골째인지.
이게 사실은 이거는 아까 전에 김건명 선수가 빠르게 처리를 해줬어야 돼요. 왜냐면은 저기서 끌었을 경우에, 네, 이렇게 되면은 마하나임 이겨야 되는 입장에서, 무조건 이겨야 되는 마하나임 입장에서는 많이 부담이 되겠죠.
너무 오랫동안 공을 끌고 있었어요. 그쵸.
코너킥.
성은한 선수가 코너킥을 차는데요.
아, 비바람이 거셉니다. 낮게 김훈 맞고 나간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코너킥 기회 주어지는데요.
코너킥이 아니라 스로인인 것 같습니다.
어, 스로인이군요.
오!
오, 윤호연 선수 헤딩으로.
오! 한유찬 발리 슈팅 때려봤는데 전봇대 맞고 다시 들어옵니다.
아, 한유찬. 아,
한유찬 선수가 발리 슈팅에 또 꽤나 네, 재능이 일각에 있기 때문에 한번 때려봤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공이 미끄럽기 때문에 발등을 정확히 얹어도 아, 이게 네, 쉽지가 않죠.
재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저 정확히 들어가기가 쉽진 않죠.
김훈 슛 좋은데 그냥 빌드업을 시도합니다.
정현준 선수. 어, 올려줍니다. 아, 나가네요.
이건수를 봤지만 그대로 아웃되면서 에프씨 마하나임의 아, 선수들 오늘
스로인. 어, 김은 선수.
어우, 김영찬 꺾어주는데 이건수 오!
어, 어, 이건수 선수. 어, 이,
이건수 이건수 꺾어주는데 가운데로 아무도 없습니다.
아, 나가게 됩니다.
아, 이건수 선수가
기회를 많이 잘 보는 것 같습니다.
공간을 잘 봐요. 그러니까 패스 길이 좋아요, 되게.
그니까요.
제가 솔직히 막 아니 칠 학 이건수가 지금 팔 학년이잖아요.
아주 팔 학년입니다.
근데 너무 좋거든요.
네.
아, 좋아요. 정노아.
정노아 선수.
윤호연이 정노아에게 잘 줬는데 사실 오늘 같은 날은 드리블이 쉽지가 않을 거예요.
어, 드리블. 아,
근데 지금 어우, 뚫고 오네요.
그쵸, 그쵸. 공이.
<laughs> 네, 이제 슬슬 감독님의 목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한유찬 롱킥으로 때려보는데
정현준 선수. 어, 정노아 선수가 받아서.
정노아.
오, 올라갑니다.
어우, 가볍게 제쳐요.
오, 윤호연 선수.
아, 약간 엉켰어요.
아, 김영찬 선수.
김영찬. 한유찬!
어, 한유찬. 이걸. 아, 정현준.
아, 네. 정현준의 터치아웃인 것 같죠? 아, 아니네요. 한유찬의 터치아웃이네.
어.
정현준. 어, 윤호연.
오, 오, 윤호연 선수.
흘리는데, 오! 오!
응.
재치있게, 박윤시원.
오.
그치만, 바로서.
김영찬 선수 스로인.
윤호연. 윤호연.
오, 윤시원 튕겨냅니다.
네, 윤시원 선수가 윤호연 선수 오늘 마크하, 좀 열심히 하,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정노아.
어, 빗줄기가 점점 거세지고 있네요.
아, 오!
선수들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오, 이걸 쳐내요? <laughs> 오, 오.
어, 성은환 가나요? 오, 이게 뒤로 갔어요. 걷어내야죠, 얼른. 성은환. 아, 이게, 아, 근데, 성은환 선수가 공을 잡아도 지금 줄 사람이 없잖아요, 보면은.
공이 그렇네요. 다들 공,
지금 한유찬이 공격형 완전, 오, 미끄러워요.
오, 미끄러워요.
한유찬이 수비수인데, 아, 수비수가 아니네, 오늘. 아, 아, 네.
오늘은 공격인 것 같습니다.
아, 미드, 약간 미드필더 같은데,
정노아 선수의 아주 아름다운 드리블.
아, 미드필더거든요, 한유찬 선수가.
어, 네.
근데 완전 한유찬 선수가 공격형 미드필더로 오늘 나가주는 것 같아요.
아, 마하나임 입장으로선
물론 김성 선수가 앞에 있지만 김성 선수가 아직 맞춰보질 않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한유찬이 오늘 많이 좀 오버랩 많이 하고 올라가, 네.
그쵸. 마하나임 입장에선 승리를 원하기 때문에 한유찬 선수의 강력한 슈팅이 아마 여기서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김건명. 어우, 날씨가 춥네요.
바로서 골. 어, 바람도 많이 불고
감기도 걸릴 것 같은데 오늘 경기하고 나면.
다들
윤호연. 오!
오!
정현, 이건수가 헤딩까지.
이건수 선수 헤딩.
오늘 이건수가 여러모로.
네, 컨디션이 좋은가 봐요.
네. 한유찬이 킥을 준비하는데 마땅히 줄 데가 없습니다, 지금. 롱킥을 때려, 그냥 바로 때려.
와, 오!
아!
와.
공이 미끄럽다는, 오늘 비가 온다는 것을 이용해서 직접 슈팅을 때려보는 거예요.
아.
왜냐면 이거는 골키퍼가 못 잡을 수 있는 가능성도 생기기 때문에 아투게나 영리하게.
그쵸, 그쵸.
오, 한유찬! 오!
아, 아깝게 헤딩 놓칩니다.
아니, 한유찬이 어, 방금 완전 비었거든요? 아, 근데 안 맞았어요, 지금.
아, 맞죠, 맞죠.
아니면 미끄러진 거지, 공이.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
아, 오늘 사람이 없다 보니까 제 목소리가 유독 더 크게 들리네요.
아, 김해찬 해설위원 목소리만 언제나 컸죠. <laughs> 빗소리를 뚫고. 어, 이건수 선수.
어, 이건수. 아, 손정민의 좋은 커버.
아, 윤, 손정민.
손정민 앞으로 주는데 성훈아에게 잘 갔어요.
오, 성원아 선수. 이거 받습니다.
성훈아, 아, 지금 미끄럽습니다.
아.
성훈아, 오, 뚫었어요.
오, 오, 뚫어줘요, 슈팅.
슈팅! 어, 굴절이 되면서 오히려 더 위험한.
아. 저. 코너킥. 성훈아 선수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네, 코너킥. 아, 그래도 어, 전반전에는 마하나임의 세트피스가 더 많이 가져가는 것 같아요. 마하나임의 세트피스를, 상황을.
어, 마하나임 선수들
근데 골까지 만들어내야 하는 그런 마하나임.
좀 더 분발이 필요할 시간인 것 같습니다.
낮게. 아, 그대로 정노아에게.
아, 정원 선수 이거를, 와, 이건수 선수에게 바로 주는데, 아, 너무 길었습니다.
아, 바로 주죠, 이건수. 네, 좀 길고, 네, 길어요, 길어요. 가져와야죠. <laughs> 제가 가져와야 되는데.
마하나임 골킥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
역시 빗속에서 축구란 감성이 넘치지만 참 힘들군요.
<laughs> 예, 이성원. 어, 바로 줘!
어, 이건수!
오, 완전 미스!
와!
우와!
와!
오, 이건수가 슈팅 좋게 가져갔는데, 아, 와.
이걸! 아, 역시 아주 놀랐습니다.
네, 이성원 선수가 실수를 거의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 거의 제가 리그 하면서 거의 실수를 못 봤는데, 아, 오늘 많이 긴장, 오!
아주. 또 성환 선수 앞에서
이러면 윤호연, 아, 그치만 윤시원이 잘 걸었습니다.
윤시현 선수는 칠 학년인데 아주 좋은 경기 수비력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경기력이 갈수록 좋아져요, 경기력이. 제가 보는데, 솔직히 첫 경기, 두, 어, 두 경기 할 때 감독님이 꽤나 큰 소리로, 어, 좋아요.
예. 아, 다그치시는,
이러면 가야죠. 반대 한유찬 있는데.
어, 김건, 아, 김선우, 김선우.
아, 사이 봤는데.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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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수!
이건 정노아 선수.
정노아! 때려야죠!
어!
오!
아, 아깝게.
이거는 마하나임 수비수가 지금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아,
그 공이, 공의 방향이라든지 자신의 무게중심을 잘 못 맞춰서 계속 빗나갔는데, 아, 네.
역시 비의 영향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선수들,
제가 하나만 얘기하자면은, 윤시원 선수가 첫 경기 두 경기 때 감독님한테 좀 혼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 맞죠.
근데, 어, 오히려 지금 경기력이 너무 좋아졌어요. 전보다는 훨씬.
확실히 운동, 활동력도 많아진 것 같고 수비력도 적극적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네. 그 볼 터치, 그러니까 공의 터치한 정확성이 좀 좋아졌습니다.
어, 맞죠, 맞죠.
어우, 네, 정현주 좋은데!
오!
이러면 성훈!
성은아! 성은아!
성훈아!
마하나임 골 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아, 너무 멋있는 골.
아, 이거는 성은아 선수가
이거는 사실 궤적이 완전 끝, 끝, 골대 끝으로, 완전 골대로. 와, 이거는 너무 잘 찬.
아주 잘 노리고 쏜 것 같아요.
사실 부담, 저희 자리에서 오른발잡이가 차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잘, 이제 잘 찼습니다. 아, 성, 성은아 선수 주장답게.
어, 윤호연 선수.
아, 일 대 일. 아, 이러면 경기 또 모릅니다. 아, 네. 아, 정노아.
양팀 모두 아주 적극적인 정문, 이것은 정노아!
정노아. 이가수. 정노아. 원, 원투. 원투. 정노아. 정노아.
아!
아, 공이. 바로.
나가요, 공이. 마하나임 스로인.
아, 이런 마하나임 기세 받았어요, 지금.
하. 오!
오!
되게 위협적인.
스로인도 위협적이네. 바로서 골킥. 사실 뭐 방, 네. 골킥. 아마 김훈이 찰 것 같은데요. 아, 김영찬?
아, 김영찬 선수가 차네요.
아, 김영찬이.
롱킥!
아, 약간 흘렸어요.
아, 오! 오!
오, 오히려 좋았는데?
오!
윤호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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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야죠! 아!
아, 아웃됩니다, 아웃.
아, 첫 번째 때 저는 약간 아쉬운 게 첫 번째 때 접지 말고 그냥 때리면 어땠을까?
아, 그니까요.
정노아, 윤호연? 윤호연? 어우, 네.
어, 코너킥? 코너킥 기회를 얻어냅니다.
코너킥 얻어내. 아, 바로서도 절대 질 수 없다. 어우.
아주 적극적인 참여 모습입니다.
어, 춥네요. 정노아, 정노아, 정노아 꺾어주는데 그대로 와, 다시 한번 바로 스로인.
아, 아, 아.
바로서 빨리 가져갑니다. 오!
어, 이성원 선수?
이성환, 오, 두 번에.
이걸 쳐냅니다.
아, 이성환 선수가 보면은 잡는 것보다 오히려 저렇게 쳐내는 걸 잘해요.
어, 김, 쳐내는 게. 아.
오우, 네, 엄청 치열합니다. 성훈아 살렸어요. 이러면 한유찬 뛰죠.
하나, 어, 한찬.
한유찬 반대 뛰죠.
아.
아, 윤호연의 발 맞아서, 오!
어, 김건명.
김건명?
아주 빠른 달리기.
한유찬, 오, 한유찬!
한찬.
아! 방금 슈팅 찬스까지 가져갔으면은 꽤나 좋은데, 윤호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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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유찬, 윤호연!
어, 윤호연! 윤호연! 치고 올라갑니다! 윤호연! 아!
오, 어, 역시, 진짜, 어, 아파요.
윤시원 선수! <laughs> 많이 아플 것 같은데요. <laughs>
아우, 진짜 아플 것 같은데.
옆, 옆구리를.
어, 이거는 마하나임 입장에서 너무 귀중한 수비였어요.
와, 방금 거는 막지 못했으면, 와.
아, 윤호연 역습. 와, 빠르네요. 걷어올리는, 그렇지만 걷어내는 한유찬.
한유찬 선수 헤딩으로.
이러면 가져, 또 가져, 마하나임 가져, 마하나임 가져.
성은아 선수. 아, 받아줄 사람이.
아, 그 김영찬 있습니다.
아,
김영찬 앞으로 걷어내는데 한유찬.
한유찬.
아, 그대로 왔대면서 어, 에프씨 바로서의 골킥.
확실히 마하나임의